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스토리의 권소장입니다. 최근 아파트는 취등록세, 양도소득세 때문에 투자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근 투자자들은 어, 상가 쪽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어, 상가 같은 경우에는 복합상가, 중심상업지 상가, 그리고 아파트 단지 내 상가 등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안정적이고 수익률 좋은 아파트 단지 내 상가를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도남지구 힐스테이트 데시앙 십일월 달에 입주 예정인 임대 확정된 상가 매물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희 부동산 스토리와 함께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도남지구 일 단지 단지 내 상가 앞에 와 있습니다. 아파트 입주민들은 정문 쪽과 어, 저기 오른쪽에 보이는 계단으로 단지 내 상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계단 쪽이 중심 상업지 상가랑 마주보고 있어 상당히 위치적으로 메리트가 있습니다. 아파트 입주민뿐만 아니라 도남지구 다른 입주민들도 접근하기 좋은 상가입니다. 낙찰 가격도 이쪽 라인이 가장 높았습니다. 현재 보여드리는 이 상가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본 상가 왼쪽에는 커피숍이 입점 확정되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부동산이 확정되었습니다. 유명 브랜드 치킨집이 보증금 이천에 월 백오십, 부가세 별도로 임대계약이 확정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위치가 좋다 보니 빨리 입점이 확정되었습니다. 실평수 십이 점 삼 평, 매매금액은 사억 칠천입니다. 사억 칠천. 부가세 환급이 약 삼천칠백만 원이 되기 때문에 실인수금액은 사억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투자 대비 수익률도 상당히 좋습니다.
안정적이고 수익률 좋은 임대 확정된 상가를 찾으시는 분들은 잘 보시기 바랍니다. 도남지구 일 단지 단지 내 상가에서도 위치와 광고 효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매매 금액은 매도분과 최대한 잘 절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도남지구 단지 내 상가 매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유익한 정보를 소개해드리는 부동산 스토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